안녕하세요. 영준이의 태국 뉴스룸을 시작하겠습니다. 패통탄 총리가 구글의 투자 책임자인 루스 포랏을 맞이해 인공지능과 데이터 센터 협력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이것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에 발표된 구글과 태국 정부의 디지털 경쟁력 강화를 위한 협력의 일환으로 세타 타위신 정부 때부터 계속되어 왔습니다. 에이아이 스마트 타일랜드 이천이십사 행사 이름으로 데이터 센터와 에이아이를 추진하여 태국을 디지털 시대로 이끌 것입니다. 구글은 방콕의 첫 번째 클라우드 리전을 설립하고 에이아이 기반 혁신을 촉진할 계획입니다. 또한 태국 국민 삼만 사천 명에게 디지털 기술 장학금을 제공해 태국 국민이 기술을 개발하고 직업기술 인증서를 무료로 받을 수 있도록 지원했습니다. 마리 태국 외교부 장관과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제칠십구 차 유엔 총회를 계기로 회담을 가졌으며 이 자리에서 태국이 미국과의 관계를 더욱 강화할 준비가 되어 있음을 재확인했습니다. 마리 외교부 장관은 유엔 총회 참석을 위해 뉴욕을 방문 중이며 유엔 회원국 대표단 환영회에 참석했습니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과의 만남에서 태국이 미국과의 긴밀한 협력을 위해 준비되어 있음을 확인했고, 또한 양국은 무역과 투자 그리고 양국 국민 간의 유대를 바탕으로 약 이백 년에 걸친 긴밀한 관계를 유지해왔으며 지속적인 협력을 다짐했습니다. 현대자동차는 태국에 십억 바트, 한화 약 사백억 원을 투자해 전기차 공장을 설립하고 연간 오천 대의 차량을 생산할 계획입니다. 이 공장은 이천이십오 년부터 가동되며 태국의 전기차 시장 확대와 동남아시아 내 전기차 허브 구축을 목표로 합니다. 공장은 차량 조립뿐 아니라 배터리 생산도 포함하며 태국 내 부품 사용을 확대해 지역 경제에도 기여할 예정입니다. 태국 람빵 지역에서 발생한 홍수로 인해 돼지농장에서 삼천여 마리의 돼지 중 삼백 마리가 익사했으며 피해 규모는 이백십만 바트, 약 팔천오백만 원으로 추정됩니다. 홍수는 강이 범람하며 갑작스럽게 발생했으며 남은 돼지들도 질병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돼지 사체가 농장에 죽은 채로 떠다니고 있고 주변은 악취로 심각한 상태입니다. 태국에서 정부의 일만 바트 디지털 월렛이 지급된 후 많은 사람들이 에이티엠에서 현금을 인출하며 에이티엠 기계에 현금이 소진되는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생활 필수품 구매를 위해 돈을 찾고 있으며 일부 에이티엠은 돈이 부족해 더 이상 인출이 불가능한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긴 대기 줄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태국 방콕시가 삼십 바트 전국 진료 프로그램을 첫 시작하여 시민들이 어디서든 저렴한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확대했습니다. 이 정책은 특히 방콕과 같은 인구 밀집 지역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의료 서비스의 접근성을 높이는 것이 목표입니다. 현재 방콕에는 약 천오백 개 일 차 의료기관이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국민들이 더 나은 의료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태국 아유타야 지역이 최근 짜오프라야 댐의 방류량 증가에 대비해 모래주머니 방벽을 설치하고 있습니다. 이 조치는 특히 홍수 위험이 높은 지역을 보호하기 위한 것으로 차오프라야 댐의 방류량은 초당 천육백구십구 입방미터로 늘어났으며 낮은 지역은 침수 위험이 있어 주민들에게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태국의 한 건설 현장에서 이민국 단속이 진행되자 한 태국인 노동자가 틱톡에 이민국이 단속 나왔어요. 달리세요. 라고 하며 외국인 노동자들이 도망치는 모습을 촬영해 올렸습니다. 많은 누리꾼들은 해당 사건을 보고 처음에는 한국 불법 체류 노동자 단속으로 오해했다고 반응했습니다. 일부는 태국에도 불법 체류 노동자 문제가 이렇게 심각한지 몰랐다며 놀라움을 표했습니다. 불법 체류와 노동 문제에 대한 사회적 관심이 다시 높아지고 있습니다. 태국 세븐일레븐은 일부 지점에서 은행 앱을 통한 결제를 시범적으로 도입했습니다. 이는 정부의 이천이십사 년 경제 활성화 프로젝트와 연계된 정책으로 일만 바트 디지털 월렛의 일환입니다. 이번 조치는 소비자 편의를 높이기 위한 것으로 기존의 결제 방식 외에도 은행 앱을 통한 결제가 가능하게 됩니다. 수완나품 공항이 지난 십일 개월 동안 사천사백칠십삼만 명의 승객과 백이십삼만 톤의 화물을 처리했으며 항공편은 총 삼십일만 팔천 편에 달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는 새로운 활주로가 개장되어 시간당 항공편 처리 능력이 육십팔 편에서 구십사 편으로 증가할 예정입니다. 공항은 향후 확장 계획을 통해 교통 인프라를 개선하고 더 많은 승객을 수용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상 영준이의 태국 뉴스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